자, 빅터 프랑켄슈타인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은 decide, 결정을 했어요. 결심을 했어요. 야, 뭘 하기로 결심했을까? Take a lifeless item, 가져가는 거야. LESS 없는 거, 생명이 없는 거야. 생명이 없는 아이템, 물건들을 가져오기로 했지. 그리고 만들기로 했어. Them come alive. 아, 가져왔어? 아이고, 이래. 가져왔어. 가져와서, 아이고, 가져와서 만들기로 했어. 만들기로 결심했지. 그것들을 come alive. 살아있는 거죠. 오, 그렇구나. 그럼 여기서 이제 그 them이라는 놈이 이제 그 생명이 없는 아이템 되겠죠. 그는 갔어요. 어디 가냐면 도살장, 도축장, 도살장, 도축장. Graveyard, 묘지. 그 다음에 심지어 이게 이제 검시관입니다. 검시. 시체를 검사하는 사람, 검시관. 갔어요. 또 목적, 뭘 하기 위해서? 훔치기 위해서. 요거를 훔치는 거야. 그가 필요했던 것. 그죠? For. 뭐 때문에, 뭘 위해서, 또는 뭐 때문에, 그의 창조를 위해서 필요했던 것. 그래서 이런 데 가서 막 훔쳐왔대. Then, 그리고 나서 말이야. 그의 재료, 모든 것을 put together, 조립하는 거야. 무엇을 합치는 거야. 조립하는 거야. 합치고 조립했어. 그리고 brought, 가져다 줬어. 그의 creature, 창조물에 생명을 가져다 주었지. 이 생명이 없는 죽은 뭐죠? 완전체? 완전체? 또는 뭐 독립체는 come alive, 살아났어. 정말로. 요 조동사입니다. 조동사. 강조의 조동사. 진짜로 살아났어. 야, 그의 목표는 to 하는 것이었어. 데려가는 거죠.
아, 이 몬스터 괴물을 데려가서 주는 거야. 그것에 괴물한테 생명을 주는 거였지. 이 괴물 되겠어요. 괴물에게 생명 주는 거였지. 자, 그런데 그는 그를 잘했어. 이런 그가 그걸 해냈어. 생명을 주는 게 그 목표였고, 이런 말이야. 감탄사다. 감탄사. 어휴, 걔가 그걸 해냈네. 이런 얘기죠. 그는 만들어냈지. 그것을. 아이고. 그리고 these days 되겠습니다. 아이고, 요즘에 말이야. 요즘 우리는 알고 있지. 그것을 아이고 의하여 또 뭐뭐로 알고 있지. 그의 last name 이렇게 성 프랑켄슈타인으로 알고 있지. 자, what he didn't know 여기까지 가시겠습니다. 야, what he didn't know 그가 몰랐던 것은 이다. 그는 만들어낸 거다. 야수를 만들어낸 거야. 야수. 비동사 다음에 that 뭐뭐라는 것이다. 이런 뜻이죠. <clears throat> 그가 만들어냈다는 거야. 야수를 만들어냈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비극이 되겠어요. Tragedy. 비극. 명사죠. 프랑켄슈타인의 비극은 is that. 비극 주어네. 비극은 이다라는 것이죠. After 병렬 구조네. After he was created. After 뭐뭐뭐뭐뭐 몇 개요? After 뭐뭐뭐뭐뭐뭐 되겠습니다. After 뭐뭐뭐 after 뭐뭐뭐뭐뭐뭐뭐뭐뭐 한 다음에 그가 이렇게 되는 거네. 자, 창조가 됐어. 그가 창조가 됐어. 그죠? 그 다음에 받았어. 생명을. 이걸 받다라는 뜻이네. 그죠? 뭐 직역하면 주어지다. 생명 주어져서 생명 받았어. 받은 후에 창조되고 그리고 나서 생명 받았어. 그리고 뭐야? nothing이죠. Nothing, nothing이었는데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리고 나서 자, made into 뭐뭐로 만들어졌어요. 무언가로 만들어졌어요. 그 후에 이런 얘기죠. 그 후에 turned on 누구누구에게 달려드는 거야.
이게 turn이 향하는 건데 on이 딱 달라 이게 딱 붙는 거거든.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달려들었어. 빅터에게 달려들었어. 그죠? 달려들었어. 그리고 made his maker. 그의 메이커를 그의 그를 만든 사람을 이걸로 만나 희생자로 만든 거야. 그 자신의 창조의 희생자로 만들었어. Victim 희생자. 자, make 목적어 목적격보 목적어를 로 만들다는 뜻이죠. 자, 프랑켄슈타인은 되었어. 괴물이 되었어. 왜냐하면 took the life 가져갔어. 생명을 가져갔어. 그 생명이 도대체 무슨 생명이냐면 주어진 생명. 누구에게? 그에게 주어진 생명을 가져갔지. 그리고 말이야. 생명을 가져간 다음에 사용을 했지. 그것을 그 자신의 목적 되겠습니다. 목적 때문에 사용했지. 그것을 생명. 요 it은 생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